풋마늘은 3월이 제철 음식으로 알마늘에 비해 훨씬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자랑하지만 아직 덜 여문 마늘입니다. 마늘통이 굵어지기 전에 어린 잎줄기를 수확해서 이른 봄에만 잠깐 맛볼 수 있는데 생김새는 대파와 비슷하고 살짝 데쳐서 양념장에 무쳐 먹으면 맛이 일품입니다. 특히 봄철 춘곤증으로 인해 몸이 나른해지기 쉬울 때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풋마늘을 섭취하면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겨울철 얼어붙었던 몸의 상태를 회복시켜줍니다. 이른 봄 한 달여 남짓 잠깐 동안 맛볼 수 있는 풋마늘은 통째로 먹을 수 있는 귀한 음식입니다. 풋마늘은 성질은 따뜻하고 아미노산, 탄수화물, 수분, 단백질, 지질, 비타민, 베타카로틴, 알리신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의 풋마늘은 몸속의 독소를 없애고 몸을 가볍게 해주며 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해주며 위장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 4월이 제철 음식인 풋마늘은 이른 봄 신진대사 증가로 몸이 나른하고 피곤해지기 쉬울 때 면역력을 높여주는 봄철 대표 음식입니다. 풋마늘에 함유된 비타민 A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도 풀어주며 풋마늘에 함유된 풍부한 니아신과 비타민, 칼슘, 인, 철, 칼륨 등의 미네랄 성분들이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춘곤증을 이겨내게 해주는 대표 음식입니다. 풋마늘에는 마늘의 대표 성분인 알리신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알리신은 매운맛을 내는 성분으로 강력한 살균, 항균작용을 해주어 소화를 돕고 위궤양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까지 죽여주고 위궤양을 비롯한 위염, 위암 등을 예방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풋마늘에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해주는 셀레늄, 디아릴 디설파이드, 유기성 게르마늄 등이 함유되어 있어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풋마늘에 함유된 설파이드 성분은 항암 효과가 뛰어난 성분으로 전립선암은 물론 간암, 위암, 대장암, 식도암, 폐암 등 각종 암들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탁월합니다. 풋마늘은 대표적인 스태미너 식품으로 남성들의 정력을 강화하는 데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풋마늘의 아연과 비타민 B1이 피로를 막아주고 정자와 난자의 생성을 촉진시켜주는 효능이 있고 피로를 회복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떨어지는 정력 감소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풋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면역력을 높여주고 혈당을 떨어뜨려 당뇨병을 예방해줍니다. 또한 풋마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주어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고 혈전 용해작용을 통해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풋마늘은 성질이 따뜻해서 몸이 따뜻한 분들보다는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 잘 맞는 음식입니다. 풋마늘은 위를 좋게 해주지만 자극성이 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 시 위벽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풋마늘은 혈액 응고를 막아주는 효능이 있어 출혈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수술 전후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소화력을 돕고 신경계를 안정시켜주며 면역력과 피로회복에 좋은 풋마늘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